자, 이제 짐을 다 쌌고 이제 LA 공항으로 가서 국내선 타고 샌프란시스코까지 가서 하루 놀다가 다시 인천 가는 비행기를 타겠습니다. 갈 때 버스 타고 기차 타고 가려고 그랬는데 또 아는 또 지인이 또 차로 공항까지 일단 데려다 준다 그래서 가는 길은 조금 편하게 갈 생각입니다. 저기 BART train을 타고 시내로 한번 가봅시다. 아, 여기 그대로네. 옛날에 부스 팔고. BART 시스템 everyday until 9시까지 5라인 midnight 이렇게 있고, 지금 그래서 티켓을 사는 건데 티켓 사서 들어가면 되고, 매우 쉽지. 자, BART 열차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 일로 온 열차겠네. 밀불에? <laughs> 밀불에? 자, 보자. 아, 이 샌프란시스코역 여기 전역이 요 역이구나. 그래서 저쪽에서 올 때 2 일로 나온 거고, 그리고 우리 갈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정거장 정도. 높다, 샌프란. 자, 샌프란의 입성. 아, 그래, 이 느낌이야, 샌프란. 아, 좋아. 아, 전차 예쁘다. 자, 여기서 트람 7, 몇 번이지? F번? F번을 타고 3달러. 편도 3달러. 편도 아니라 한 번 one way 3달러. 이걸 타고 이제 저기 부둣가 피셔스 저쪽으로 가서 예약해 놓은 자전거를 빌리게 됩니다. 느낌 좋은데?
자, 샌프란시스코 자전거를 빌려서 이제 출발했는데 이 언덕이 장난이 아니네. 뒤로 피어 피셔 마켓인가? 그 fisherman 있잖아. 거기고 지금 저기 이 언덕을 넘어가면 아마 금문교가 보일 거야. 저기 지금 안에 저기 가서 저기까지 가야 돼. 아, 아주 viewpoint 여기가 제대로구만. 저기 지금 다리 위에 우무가 껴갖고 더 멋있다. 요 맛이 있네. 샥 하는 맛. 샥 따라서 금문교 딱 찍으면서 잔디밭에서 노는 캘리포니아의 사람들을 찍으면서 이 속도감이 이 고프로 액션 캠의 어떤 특징을 살리면서, 아, 좋습니다. 아, 속도를 좀 줄여주면서 저렇게 잔디도 깔려있고, 저기서 가면 이제 저쪽으로 가면 앞으로 계속 가면 여기서부터 한 11시 방향에 금문교가 다시 한번 짜잔 나타나는 그런 곳입니다. 아, 이 길이 제일 좋다. 편하고. To the moon. 자, 저기 조금만 이제 가면 될 것 같아. 저거를 오늘 타서 건너서 쭉 가서 예쁜 마을 갔다가 페리 타고 돌아오려고 했는데 시간이 페리까지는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찍고 돌아오는 걸로만 해도 일단 성공적이지 않나. 예. 자, 가다서다를 반복하고 있네요. 힘들어. 이 자전거인데 기아 달리고 가벼운데 오래간만에 자전거를 타니까 너무 힘들어요. 지금 조금만 가면은 금문교를 도착할 것 같고, 건넜다 돌아올 생각하니까 너무 끔찍하다. 그리고 저기가 저기 여기 있는 데가 요 건물 바로 건너편이 버스 정류장이에요. 공터 주차장. 금문교 오실 때 대중교통 이용하면 버스 타고 저기서 내려서 이렇게 저기까지 갈 수 있죠. 자, 이제 조금만 가면 될 것 같아. 요리해갖고 한 500, 7, 1km? 1km 정도면 입구에 도착하고, 이게 길이가 얼마나 될까?
어우, 차가 다니는구나. 자, 점점 근접해 가고 있는데 이게 가까이서 보면 저번에도 그랬지만 너무 웅장해. 무서워 약간. 약간 멀리서 보면 낭만은 있는데 가까이서 보면 좀 무서워. 그런 느낌을 좀 우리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무슨 소리를 하는지를 <laughs> 모르겠고 다리가 아파갖고 저 어떻게 올라가지 근데? 저 언덕을 따라서 올라가야 강을 건너는데, 아, 저건 또 뭐야? 저게 또 타는 게 있나봐. 이게 숲이 완전 우거져 갖고 저 지금 언덕을 올라온 거야. 이렇게 자전거 길이 이 브릿지에 접근하기 쉽게 돼 있어요. 찾길 따로. 나는 힘들어서 끌고 가는데 저 사람들 다 올라가는데 저기 써있죠? 골드게이트 브릿지. 자동차는 쭉 가서 오른쪽으로 가야 되고 자전거는 바로 이쪽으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여기가 viewpoint구만. 제일 좋네요. 자, 조리해갖고 이렇게 가면 이제 될 것 같아요. 내일 돌아올 땐 좀 편하겠다. 거의 다 왔고 저쪽 반대편에서 반대편이에요. 저쪽 건너편은 다운타운 쪽이고 이쪽은 반대편. 아, 저기가 태평양이잖아. 자, 이제 정상에 올라왔어요. 저기가 이제 버스 타야 되는 길이고 나고. 자, 이제 Memorial 어쩌고저쩌고. 자, 이제 저쪽 반대쪽은 사람들도 걷기 때문에 자전거는 좀 불편하고 이쪽은 사람들이 거의 안 걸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는 방향으로 한번 잡아봤어요. 오, 다 좋은데 맞바람에, 바람 장난 아니고. 자, 조금만 가면 됩니다. 나의 스피드 9, 나의 스피드 9. 자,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이게 오는 동안 약간 언덕이었는데 바람이 언덕인데도 불구하고 바람이 불어주니까 그렇게 많이 힘들지 않았어. 하지만 돌아갈 땐 좀 더 온 것보다는 좀 쉽겠지? 자, view입니다, view. 우후!
와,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자, 저는 지금 금문교에 와 있습니다. 우후! 이제 온 길 건너편으로 가서 이렇게 온 거잖아. 그러면 건너편으로 저쪽으로 가려면 일로 내려가나 보다. 그죠? 3시 반 넘었다고 반대편에 자전거 못 끌고 가게 하는데 걸어가겠다니까 들어가래요. 그래서 뭐 걸어가. 남들도 다 타고 가는구만. 자, 반대쪽에서 이제 다시 복귀합니다. 샵으로. 반대쪽 풍경이 사실 더 멋있어. 이렇게. 저기가 다운타운, 저기가 이제 Pier 38, 9, 39, 39. 저기가 교도소 있는 섬 맞죠? 원래 저기까지 가서 이탈리아 마을 같은데 거기 가서 배를 타고 이렇게 올라 그랬는데 너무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그냥 가는 겁니다. 지금 저쪽부터 저 구름 같은 운무가 껴갖고 다리를 휘덮어서 구름 속을 지나가고 있어. 자, 저기는 다운타운이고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해는 떴는데 구름이 다리에 걸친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금문교를 뒤로 하고 이제 시간도 됐고 돼 가고 다리가 아파서 못 가겠어. 그래서 이제 반납하러 다시 한번 샵으로 리턴 하겠습니다. 반납하러 가는 길에 풍경인데 아까 일로 막 어쨌든 빨리 금문교 쪽으로 가려고 이 광경을 담지 못했네. 야, 이거 뭐 어? 아, 이제 반납을 하고 여기 지금 좀 영상 좀 찍고 구경 좀 하다가 그 다운타운 쪽에 가서 거기서 또 트램이랑 또 사진 좀 찍고 다시 공항으로 가는 일정을 짜보려고 하는데 인앤아웃이 왜 이렇게 또 사람이 많냐? 오늘은 인앤아웃에서 요거 치즈를 한번 뿌려서 먹어볼게요. 사람이 많아서 엄청 기다렸어. 자전거 탔더니 엄청 배고파.
자, 인앤아웃 버거를 먹고 이제 3년이 아니야. 5년 만인가? 4년 만에 다시 이곳 저기 자, 정확히 모르겠 Fisherman Market? Fishers Market? 예. 여길 다시 왔는데, 여기서 그때 왔을 때 밤이었나 그랬을 거야. 근데 지금 아직 이제 좀 있으면 해가 질 것 같은데, 해 지면 여기 조명이 멋있거든요. 조명 켜진 거 보고 시내로 이동을 좀 해볼까 합니다. 아, 힙해. 근데 아까 사람 엄청 많더만 지금 한 6시 정도 되니까.